그늘을 파.
곤충 보여줘?
굿.
뛰어야지.
이렇게지?
응.
같은 날씨인데.
응, 여기 27도 해야 되네. 동해 23? 4도 차이가 있네. 컷하고 다시 찍은 거.
겁나 맛있어 보인다. 말 안 된다.
냄새가 미쳤다니까?
어.
한 입 먹어볼까?
햄은 내가 볼때 다 익긴 익었어.
그니까.
어.
근데 접시가
썸네일.
야 근데 숟가락 이거 쓴 거야 설마?
응. 접시가 앞접시밖에 없어. 그거 있지?
야, 콜라도 얼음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? 콜라는 얼음 하면 맛이잖아.
응. 너 얼음 안 남아있어? 우와, 보배! 보배 옷에 다 묻는다.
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날 뻔했어.
부대찌개가 묻어있는데.
그러니까, 콜라, 야, 야, 뭐해, 보배.
야 의자 조심 의자 조심.
그러니까, 씨. 이걸 수지로 막아버렸네.
야. 그게 맞냐?
너무 당황해가지고.
아유.
아, 이렇게 가렸다가 하나, 둘, 셋.
어.
장어.
그러면 이 느낌이잖아, 그치?
응?
이 느낌이잖아.
어. 아, 느낌 좀 안다.
너무 검은.
그건 일방적 폭행이지.
너 발끈했잖아.
어?
발끈했잖아.
발끈은 했어. 어이구야.
향후 절대 아니다?
야. 비주얼 지린다. 구석, 구석, 구석기 시대야.
그래, 은근 많이 싸웠네.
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. 이쪽, 이쪽이, 이쪽이 진짜야.
지옥에서 온 장어.
염라대왕 곧 만나러 갑니다, 여러분.
아, 바짝 익혀달라며, 보배.
딱대.
인간이 없어, 진짜.
아니, 너가 중간이 없게 해놨잖아. <laughs> 내가 중, 내가 중간이 없는 게 아니라.
아, 법에 유도리가 없다, 과연 그치?
그러니까, 아, 진짜.
이게 유도리 없는 거야. <laughs> 아니, 조금만 익히자 해, 더 익히자 했던 게, 씨, 돌을 만들어 와놓고서.
아, 너 안, 안 먹을 거면 가져와.
아, 야, 아무도 줘. 너 반납해, 반납해. 아, 됐어, 됐어.
가져가, 가져가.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 굶어 죽을 거야. 그럼 죽어버릴 거야.
어때 깨끗한 거지?
골라가네, 이 새끼들. 뭐 뒤집으면 뭐, 뭐 날라져?
아, 그치, 보배.
아, 확실히 따뜻할 때 먹어야 돼.
훨씬 맛있지?
응.
밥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지 않니?
밥?
뭔가 느끼한데?
이거 괜찮잖아, 보배.
응.
아이고, 보배.
어, 나는 식, 식탁이 여기야.
뭐야.
어, 손이 너무 많이 가.
우린 필요해 Vacations You are in my mind Vacations 별다른 의미는 없어도 난 자꾸 목이 말라 우린 필요해 Vacations You run in my
근데 다 해줘. 아, 맛있는데? 근데 내가 살면서 느꼈는데, 모자란 애들이 그렇게 소박하고 착해.
야, 그럼 우리 둘 얘기하는 거잖아.
mind Vacations 원하는 것은 많지만 내겐 지금 딱 하나야 떠나자 너와 내가 이 시간 속에 갇혀있는 이 순간들이 너무나도 힘들어 yeah.
나 쳐다보면서 말하면서 내가 얘, 얘만 모자라 했지.
I just wanna lay down and watch the sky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전부 다인데 yeah.
나한테 왜 불쌍해요.
Yeah. 막연한 이곳에서 나를 위한 내 모습 아직까지 보이질 않아 희미하게
그러게. 아, 다 어제 비어가지고.
언제까지 소리쳐 찾아야만 하는지 머물러 있어도 still
맛있어.
자, 이제 젓가락 다 썼지, 얘들아?
beautiful 우린 필요해 Vacations You are in my mind Vacations 별다른 의미는 없어도 난 자꾸 목이 말라.
세... 와, 학습이 됐구나.